음, 버섯도리, 이 요괴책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아서 아빠가 생각해봤거든? 그런데 어린 시절에 할아버지 집에서 본 적 있는 것 같아.
오, 할아버지?
응, 버섯돌이한테는 증조 할아버지지. 분명 어린 시절에 그 집에서 본 적이 있었어. 근데 이렇게 얇지 않았거든? 그냥 같은 디자인인가? 이랬는데.
엄마의 어린 시절에도 봤다고 하고 아빠도 그렇고 이거 분명 뭔가가 있는 거야. 나중에 할머니한테 여쭤봐. 할머니는 요괴에 대해 뭐든지 다 아시는 것 같아.
오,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뭘 다 아신다는 거야?
응, 할머니는 요괴 이런 거에 엄청 잘 아시는 것 같아. 밤에 손톱을 깎으면 쥐가 먹어서 나랑 똑같은 사람이 된다고 그런 것도 알려주셨어.
<laughs> 그거 미신이야, 버섯도리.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런 미신들이 있어. <laughs>
귀신이 아닐지도 모르지.
볼래, 버섯도리? 지금 밤이잖아. 아빠 지금 손톱 깎는다. <laughs> 아무 일도 없을걸? <laughs>
버섯도리.
어, 배부르다. 어. 버섯도리, 어젯밤에 아빠 손톱 깎았잖아. 근데 아무 일 없지? 아빠 말했잖아, 아무 일 없다고. <laughs>
모르지. 아빠가 진짜 아빠 아닐 수도 있잖아. 내가 어떻게 알아? 진짜 아빠를 내놔.
응? 아빠가 가짜 아빠야?
가짜 아빠가 뭐야? 아빠가 진짜 아빠지. 그 미신이 왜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아?
어?
응?
왜 생긴 건데?
그 옛날에는 손톱깎이가 없을 때라서 손톱을 낫 같은 걸로 잘랐대. 근데 밤에 어두운 호롱불 하나 두고 손톱을 자르다가 실수로 손가락 다칠까봐 그런 말이 나온 거래.
어, 그런 거야?
응, 마치 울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준다 이러는 것처럼 겁주는 거야.
<laughs> 그렇구나. 어, 뭐야, 뭐야? 어? 아빠도 어디 갔어? 엄청 빠르네.
뭐야? 엄마, 뭐야?
뭐야? 아빠 완전 빨라. 엄마 비명소리 듣자마자 거의 순간이동했어.
무슨 일이야?
근데 힘들다.
별거 아니야. 졸려. 잘 거야.
에이, 뭐야? 큰일 난 줄 알았잖아.
에이, 나도 숙제나 하러 가야지.
에이, 나도.
아, 숙제 끝. 너무 좋아. 아빠랑 놀아야지. 아빠, 편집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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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해.
어? 아빠도 끝났어. 편집 끝. 아.
오, 그럼 나랑 놀자.
어, 알겠어. 거실로 가 있어.
네.
오케이.
원이야, 원이야, 원이야. 뭐해?
숙제 안 끝났어.
어, 빨리 끝내. 아빠랑 거실에서 놀고 있을게.
응. 아, 나도 놀고 싶은데.
자자자, 버섯도리. 아니, 패스 패스. 아니, 그거 막아 막아 막아. 아! 아.
아빠, 근데 엄마 아직도 자?
어? 그러게. 엄마 아직도 자나? 어디 아픈가?
엄마 아직도 자?
그런가? 깨워보자.
어, 그래.
엄마! 엄마! 어디 아파? 엄마 일어나봐.
뭐야? 왜 안 일어나지?
뭔가 이상한데? 엄마! 뭐지? 엄마, 엄마!
아, 많이 피곤한가? 일단 자라고 하고 나가자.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게.
어?
어? 아, 어, 알았어.
아, 알겠어.
근데 그냥 시키면 안 돼?
어, 그러니까.
아빠, 근데 엄마 너무 안 일어나는데?
아, 그러게. 엄마 밥도 안 먹고. 아빠가 설거지 마저 하고 엄마 깨워볼게. 아우, 다 했다. 아, 설거지 너무 힘들겠네. 엄마! 엄마? 안 일어나? 배 안 고파? 엄마! 밥 먹어! 어, 이래도 안 일어나네. 안 되겠다. 비장의 무기! 엄마! 치킨 시켰어! 그래? 원래대로라면 자다가도 치킨 소리 들으면 일어나야 되는데? 이건 아픈 게 아닐지도 몰라. 어, <laughs> 슬퍼. 나는, 나는 부러웠어. 그 아이가 되고 싶었어. 혹시 이건 요괴? 맞아, 아픈 거 아니야. 아!
뭐야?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아빠 왜 저기서 자고 있어?
아, 피곤한가 봐. 너희들도 빨리 자.
피곤해서 바닥에서 잔다고? 뭔가 이상한데?
원이야, 우리도 일단 가서 자자.
어, 안녕히 주무세요.
원이야, 아무래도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 우리는 계속 엄마가 자는 줄 알았잖아? 그런데 사실 엄마는 진짜 잠을 자는 게 아니라 잠을 자는 척했던 것 같아.
왜?
무언가 감추는 게 있겠지. 은신하자, 원이야.
어, 뭐 그래. 지금 당신에게 외치노라. 너를 소환한다. 나와라, 카멜레온. 우리를 은신시켜줘.
오, 좋았어. 이제 엄마를 살펴보러 가자.
아, 왜 저래?
조용해.
뭐야? 근데 오빠, 우리 안 보이지 않아?
아, 그러게. 그럼 우리 목소리만 내지 말자. 음, 엄마는 분명 자고 있는데 말이지. 아빠, 엄마. 뭐야, 엄마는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 엄마는 우리 엄마가 아니야. 옴니스, 인크루쇼, 임페르날리스, 아베사이, 타락한 영혼이여, 모든 사탄의 힘이여, 내 너를 쫓아낸다.
뭐야? 어디냐?
저주받은 악마여, 이 붉은 실로 너를 봉인한다.
아! 그냥 부러웠어. 그래서 따라한 거야. 죽고 싶지 않아. 싫단 말이야.
아, 꿀잠 잤다. <laughs>
엄청 오래 잔 기분이야.
어, 아빠, 엄마.
오, 일어났다.
아, 내가 왜 저기서 자고 있던 거지?
요괴야. 요괴가 엄마랑 아빠를 재워두고 저곳에 숨겨뒀었어. 여기.
오, 좋아. 한번 보자. 칠십 년 전 이 요괴는 한 작은 마을에 살던 여자아이였다. 이 아이는 마을에서 가장 예쁜 꽃순이와 가장 친했다. 아이는 항상 예쁘고 인기 많은 꽃순이가 부러워 꽃순이가 하는 행동을 모두 따라했다. 그러던 어느 날 전쟁통에 꽃순이는 사망하게 되었고, 꽃순이가 사망한 그날 밤 귀신이 된 꽃순이가 아이를 찾아갔다. 꽃순이는 아이에게 너는 항상 나를 따라했잖아. 그럼 죽음도 따라해야지 라고 말하며 저승으로 아이를 인도했고, 죽고 싶지 않았던 아이는 따라쟁이 요괴가 되었다. 그 후 이 따라쟁이 요괴는 누군가의 모습을 빼앗고 그 사람인 척 사람들 속에서 살아왔다고 한다. 이 요괴의 붉은 눈과 마주칠 시 깨어날 수 없는 깊은 잠에 빠지게 된다.
아이고, 불쌍해라.
따라쟁이의 무서운 결말인가?
어, 얘들아, 너희도 남을 따라할 필요 없어. 너희는 너희 자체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는 거 알지? 누군가 부럽다고 막 따라할 필요 없어. 알겠지?
아빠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아빠도 맨날 엄마 따라하잖아.
아니야, 아빠는 엄마를 따라한 게 아니야. <laughs> 참나. 잠깐만. 그런데 엄마는 언제 당한 거야?
왜?
나?
엄마, 나 편집하러 갈게.
어. 아빠, 하지 마라.
어? 어? 뭐라고? 내가 뭐, 뭐 했는데?
아빠 장난치지 마.
나 장난 안 쳤어.
어? 아빠가 왜 앞에 있어? 뒤에 있는 거 아니었어?
무슨 소리야? 나는 아까부터 엄마 앞에 있었어.
뭐지?
에이, 왜 그래? 뭔가 느껴져?
아닌가?
에이, 뭐야? 나 진짜 간다.
어, 뭐야? 장난치지 마!
뭐야? 엄마, 뭐야?
뭐야?
별거 아니야. 졸려. 갈 거야.
아, 그때 그 비명소리가 그거였구나. 자, 버딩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나타난 요괴에 대해 댓글로 적어주세요. 퇴마도리는 여러분의 댓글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발휘해주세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